대한민국 육군 선수 한발땡 일단.
아니 안 맞는다니까.
야, 참 뭐한다 뭐해. 어휴, 내한테.
420 빼고.
어? 수세대 뭐하노? 나는 니 잘한다. 어렵다. 야, 이만이 뭐하노?
시내 테마파크라고 그거 뭐 소 타고 뭐 말때 그런 데 가요.
하위권 두 명이 사는 걸로.
그래, 그게 낫지. 왜냐면 어차피 무조건 이겼어요.
그래, 나도 사고 시작하는 거야.
왜?
저는 진짜 2초도 못 버텨요.
아니, 어떻게 모르.
나도 1초도 못 봤어.
난 0.3초도 못 버텨. 점수제로 하자.
그래, 점수대로 하자.
1점, 2점, 3점, 4점, 1등 4점, 2등 3점, 3등 2점, 4등 1점.
오, 그렇게 해서 개인전으로 하자. 그래서 그리고 게임 정하는 거는 꼴등이 정하는 걸로 하자.
그래서 게임 3개 됐지? 오케이. 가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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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1바, 나 마지막. 나 2바. 연수까지 못해래.
내기다, 내기. 이거 돈 다 줘야 돼. 야, 뭔데? 야, 뭐야, 야, 뭐 시작도 안 했어.
많이 뭐하노?
몇 초인지 볼게, 내가.
오, 잘하는데? 야, 나는 여기서, 뭔데? 야, 주장하는 거 아이가? 합산, 합산, 합산.
10초. 오케이, 10초.
합산, 합산.
총 12초.
시작! 야! 야, 이거 2초! 야, 니 10초 왜 못했는데?
기훈이 2초, 일단 2초. 야, 아니, 언수한테도 지겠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 됐다. 총 14초. 오.
오, 뭐야? 뭔데? 몇 초? 11초.
12초.
뭔데, 임마? 총각 14초. 다음 역트. 나는 소탁으로 DM을 보낼 수 있다. DM 트레이너. 역시 트레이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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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잘한다. 오, 오, 오케이.
뭐야.
자, 7초, 오케이.
시작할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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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오, 오, 오.
뭐야. 뭐야, 이 양반. 와, 잘해. 왜? 뭐야? 왜 잘해?
오, 뭐야?
와, 뭐야, 1등. 야, 몇 초예요? 야, 1등 어떻게 돼? 기훈 니랑 내랑 동점.
화면으로 2등, 3등 가릴게요.
아, 한 판만 단판으로.
단판, 단판.
시작, 시작.
오!
야, 5초, 5초, 5초. 5초, 5초.
몇 초, 몇 초, 몇 초? 아니, 각 나온 건데, 방금.
아, 어?
플러스 나온 건데.
아, 그래.
1등 역트, 여러분들. 2등 성미, 3등 누야. 나 4등 니. 오락실 가자. 오케이.
꼴등이 이거 계산도 다 하는 거다.
어?
야, 펀치.
펀치? 펀치 니가 불리하잖아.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누가 이길지 모른다니까.
야, 니 지면 다 계산하고 다 해야 된대. 밥도 사야 된대.
몇시만 원 써야 되는 게 안 나.
오케이. 이거? 오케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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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 오!
오!
야, 뭔데? 야, 두 번 쳐서 전남 점수라자.
와! 아, 이건 약하네.
아, 오케이.
936.
936, 오케이. 아, 제발 삑 나라. 아!
오!
오, 뭔데?
908.
908.
908, 908.
야, 뭔데?
910, 914.
오, 세다.
아싸, 904.
하면 1등 역트, 2등 나, 3등 성민이, 언수, 꼴등. 야, 뭐 할래?
타격할래?
사격 콜.
차간데?
어. 대한민국 육군 선수, 한발땡 일단.
아, 이만큼 꼴등하겠다.
군대 나온 거 맞나?
아니, 안 맞는다니까.
200점.
오케이, 선수 200점. 야, 니 군대 갔다 온 거 맞나?
아니다. 아, 해봐라. 해보면 안다.
잘해봐라.
몇 개째? 그 0점 에라이까. 근데 와리 잘하는데.
야, 참 뭐한다 뭐해. 어휴, 내 한대.
420 깔고. 어?
어? 어? 어?
와, 어렵네.
최세대 뭐하노?
야, 임마, 니 뭐하노? 야, 니 면제 아이가. 긴장 존나 될걸?
야,
어렵지?
아, 290 오케이.
이게 0점이 안 잡히네.
그래, 어렵다니까.
나는 이제 안다. 어렵다. 이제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이제 어렵다. 이제 0점 헷갈리거든.
야, 임마, 니 뭐하노?
나는 이제 안다.
야, 니 뭐하노? 야, 니 하나도 못 맞추노.
야,
야, 100점. 역트 1등, 성민 2등, 언수 3등, 기훈 4등.
마마 쪼개지 마라, 쪼개지 마라. 내 총 쏘는 거 싫어한다.
야, 기훈아, 니가 게임 정해라, 이제.
오토바이 가자. 뭐 이거? 너네 풍추적들 있노?
야, 어릴 때 버릇 나온다.
영수의 기어봐. 야, 이거는?
그래도 토너먼트로 하자.
어. 야, 쟤 아빠 개 잘한다.
와우. 7대5.
어, 뭐야?
어, 뭔데?
어, 맞네.
뭐하네, 반칙아, 이거.
에?
뭐?
야, 니가 이기다, 선수. <laughs> 그래. <laughs> 오, 뭐야, 뭐야. <laughs>
와우. 오, 역트 왜 이렇게 잘하냐?
역트 존나 잘한다, 우새끼. 아, 새끼란다. 쏘리. 어디서 과연 처음 1등? 아, 1등. 아, 까비, 까비. 어?
총 결과는 1등 역트, 2등 성민, 기훈 3등, 언수 4등.
어?
다음에 기훈 선수가
동심의 세계로 돌아온 느낌. 역트 저 양반 게임 잘하더라고요.
저 양반은 방송 게임에서 잘해.
방에.
들어가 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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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 거지.
너 왜 저랬지?
진짜 방송 빼고 나 사람 뭐합니까, 이거?
이제 뭐 하는데? 밥 먹나?
밥 먹으러 가자.